캐리티비입니다. 오늘은요, <clears throat> 바로 이 지오메트리 대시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. 얼마 전에 깔아갔는데 좀 몇 개는 깼어요. 음, 그래가지고 음, 한 발에서 이거 일 단계랑 이 단계랑 뭐 이런 걸 다 이렇게 한번 해, 해보겠습니다. 이게 신기한 게요. 여기에 바꾸는 게 있거든요. 저는 근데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이건 좀 안 어울리죠. 그냥 민트색으로 합시다, 그냥. <laughs> 자, 그럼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일 단계부터. 헛, 또, 헛. 따다따다따다따다. 근데 저는 이, 이 단계 노래가 좋거든요. 근데 좀 말하면은 집중이 잘 안 돼가지고 지금부터 말하지 않겠습니다. 헛, 또 헛, 또 헛, 또 헛, 또 헛, 또 헛, 떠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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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허. 오! 다행이다. 좀 소리가 크네. 음, 이렇게 중앙으로 계속 유지하다가 가면은 이렇게. 전에 태경님이 하는 거 보고 저도 음, 나도 할 수 있나? 이렇게 도전을 했습니다. 야, 근데 세 시간이나 있대. 저는 이미 이 코인을 먹었습니다. 태경님보다 빨리 한 건 아닌데 우리 동생이랑 우리 사촌 언니가 아하 잘난 척하는 거 아닙니다. 참고로. 와! 아, 아. 여러분, 제가 편집하는 걸 몰라가지고 그냥 앞으로 가시면 돼요. 이렇게 하는 거. 이거 똑같은 거 계속 많이 보면 아깝잖아요. 저는 인내심이 잘 없기 때문에 또 한 번 틀리면은 비행기 가는 것까지 해서 이렇게 틀리면은 거기서 끝내고 이 단계부터 갈게요. 어차피 다 깼으니까. <laughs> 일, 이, 삼 단계인가 사 단계인가 이렇게 하여튼 뭐 몇 개 다 깼어요. 어허, 어허. 와! 어허. 오케이. 이게 코인 어떻게 먹냐. 여기서 그냥 멈추고 이렇게 딱 가면 돼요. 이렇게 사에서 이렇게 어머머머 어머머머. 그 칸을 이렇게 잘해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빨리 점프를 했네. 이제 아이고 이 단계를 하겠습니다. 저거 삼 단계까지만 하고 그만할 거예요. 아하. 저는 이 단계 노래가 너무 좋아요. 근데 이거는 피해야 합니다, 여러분. 아니면 부딪혀요, 위에. 저는 이거 진짜 잘 못하는데.
이거는 쭉. 아, 아, 뭐야 이건. 에이, 짜증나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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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으, 으. 삼 단계 하고 바로 끝낼게요. 이거는 길지가 않기 때문에. 어, 맞다. 어, 점프해야지. 말하느라 까먹었네. 이렇게, 이렇게 이 단 점프해야 돼요. 이 동그란 걸 이렇게 딱 하고 점프해서 이렇게 딱 한 거예요. 이건 안 해도 되죠? 어, 또, 아니, 아, 아, 진짜 갑자기 왜 짜증날라 하냐? 많이 간 것도 아닌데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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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왜 부딪히냐고! 사기 아니야? 삼 단계만 하고 가려고 했는데. 아. 아, 진짜 이 판만 하고 갈래. 그 다음에 녹화를 끝내겠습니다. 에휴, 에휴. 한번 사 단계 가볼까요? 삼 단계까지 맞겠네, 이렇게. 사 단계를 한번 보겠습니다, 그냥. 오, 오, 노래가 좀 색다른다. 올, 올은 무슨 개뿔. 못하면서 무슨 올이야. 피하고, 피하고, 피하고. 이렇게 해야 되는데. 제가 소리가 좀 크죠? 이거는 근데 노래만 하나면은 일단 일 단계랑 비슷해요, 근데 이거. 어. 그냥 하기 전에 좀 연습해 봤거든요? 녹화하기 전. 아, 진짜! 이거 왜 이래? 응? 사기 아니야? 아니, 뛰는데! 저기만 진짜 지나가자. 내 소원, 소원이다. 밀어주고, 아오, 됐다. 되, 됐는데. 아, 이렇게 움푹 파여있는 곳에서 이렇게 점프를 하면 되네요. 나각. 보기 귀찮으시죠? 아, 이거 안 할래. 제가 입냄새 믿어. 아니, <laughs> 입냄새란다. 인내심. 오, 응? 응? 아, 점프가 이렇게 돼서 안 되는 거구나. 몇 번 해봤는데 요거는 앞, 앞 단계까지 쉬는데 거의 다 삼 단계 나오면서. 아! 좀 이때 가면 어려워요. 근데 제 동생은 갔어요. 그건 좀. 응? 나 안 뛰는데? 연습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딱 뗐는데 이게 갑자기 또 실력이 줄어든 거예요. 진짜 짜증나. 팔 단계 갑니다. 근데 팔 단계가 지금 문제가 아니라 십일 단계 어떻게 가냐 나. 아.
응? 음, 괜찮아. 이너 피스. 마음의 안정이란 뜻입니다, 여러분. 오케이. 아! 아깝다. 십 단계 어떡해. 이거는 조금만 가도 괜찮겠죠? 네? 이런데 저 세상으로 날아가요. 이거 잘못하면은. 그래서 충돌을 해요. 응? 아. 아, 십일 단계 어떡해. 십일 단계 많이 간 거는. 좀, 이 밑으로 가야 된대. 아, 이거 한 거 진짜 조금 많이 나와서 바로 오프닝하고 끝마치고 갈게요. 음, 셀카를 좀 찍어. 아, 아, 잠시만, 잠시만. 내 얼굴 보이잖아, 그럼. <laughs> 저는 얼굴을 보여줄 수 없기 때문에 셀카는 no, no고요. 재밌게 못 보셨죠? <laughs> 재밌게 못 보, 재밌게 못 보셨다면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재밌냐, 재미없냐, 이거 깼냐, 뭐 이렇게. 댓글이 하나도 없어. 조회수는 있는데. 어째. 보시는 분들 좀. 아, 근데 보, 보기는 할란가? 제가 이거 왜 찍는 거죠? 하여튼, 빠이빠이.